자, 문제 풀게요. 백 페이지. <clears throat> 일반 재산이면 국유재산이죠. 양도 양여견 분할 허가 받아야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경자의 형질 변경 허가 안 받죠. 지목 변경 수반하면 허가 받잖아요. 근데 그게 뭐 사이 변경이면? 전답 사이 변경 허가를 받아야 안 받아요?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 행정청이 아닌 자가 재해복구 전환수선 응급조치할 땐 일 개월 내 뭐 신고, 선조치, 후신고, 선조치, 후신고. 도시군계획 사업에 의하지 않는 민간이죠. 주거지역이면 일만 미만이면 허가 받나요? 그럼 구천 제곱미터면 일만 미만 맞나요? 그럼 허가를 받아야 한다. 개발의 허가 대상 도시가 둘 이상의 용도지역 걸쳤나요? 이때는 어떻게 했어요? 각각. 어떻게 해요? 각각. 개발의 허가받은 상 기본 절차가 허가면 변경도 뭘 받아야 돼요? 허가니까 허가로 가는 거죠. 다만 사업기간을 단축 또는 건축 면면적 몇 프로 범위, 오 퍼센트 범위 뭐 축소. 육장에게 허가를 받아야 안 받아요? 안 받아요. 단축, 축소. 공작물 위치를 몇 메타 범위에서 변경? 일 미터 범위에서 변경. 이렇게 됐네요. 자, 개발행위 허가 기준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하여 강화하거나 또는 못하고 있어요. 완화, 강화 또는 완화. 누구? 이렇게 어렵나? 개생자? 개가 뭐야? 계획관리죠. 나는 이게 궁금해. 이게 뭐야? 생산관리죠. 관리 두 개. 녹지 하나, 개발되는 녹지 누구? 자연녹지. 자연녹지. 개생자. 아셨죠? 예. 지구단위 수립했고 성장관리방안을 수립했나요? 개발의 허가, 심의 거쳐요? 거치지 아니하고 허가요? 거치지 아니하고. 이미 거쳤으니까요. 자, 구 번 조건부 허가할 수. 조건부 허가할 수 있다. 십 번 환경오염 방지, 이해 방지 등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시행하는 개발에 대해서 이행보증금을 예치한다, 예치하지 아니한다. 예치하지, 예치하지 아니한다. 공조처는 예치 안 했죠. 준공검사는 누가 받아요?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에 토지 분할을 안 받아요. 물건을 쌓고도 안 받고. 기반시설 부당으로 지정된 지역에 대해서 개발행위를 제한했다 연장할 때는 심의 거쳐야 안 거쳐요? 안 거쳐요. 기본제한 몇 년? 삼 년. 연장 몇 년? 이 년. 연장할 때는 심의를 거쳐요 안 거쳐요? 안 거칩니다. 거치지 아니하더라.
높게 수 나왔나요? 녹지지역, 계획관리지역, 수목, 조수류 됐나요? 자, 몇 년? 이렇게 높게 수해 놓고 있다가 한번 당해봐라. 어떻게 당하는가. 높게 수. 오염 손상시키지 말라 그랬죠? 몇 년? 삼 년. 둘 다 몇 년? 삼 년. 연장돼요? 안 돼요? 기본계획, 관리계획 수립하고 있나요? 아이엔지인가요? 최장 몇 년? 오 년. 지구단위 계획구역 수립되고 있으면요. 지정된 지역 오 년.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되면 오 년. 아이엔지. 계획 수립이 내재되어 있죠? 네. 주변 지역과 연계하여 체계적 관리가 필요한 유보용도가 성장관리 방안 수립 대상 개생자. 유보용도 누구요? 개생자. 유보용도 개생자. 자, 그 다음에 개발 수요가 많아 무질서한 개발이 진행되어 있거나 지금까지 예정되는 중 보전 용도면요. 무슨 자 나오면 보전 녹지, 보전 관리, 자연환경 보전지역, 그 다음에 뭐 농림지역, 하나 더 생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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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지지역, 생산. 아니 생산관리 여기다 써놓고 또 써먹고 있어. 지금 누구야 지금 생산관리가. 생산관리 여기 있구만 지금. 유보용도에 방금 생산관리 해놓고 여기 와서 또 해먹으면 나는 어쩌라고. 그냥 요건 나머지 이렇게 알고 있어 그냥. 보존용도는 나머지 시가화, 주상공. 아니 말도 돼. 잘 봐봐요. 시가화, 주상공, 유보, 개생자. 그 생이 뭔지를 알아야 돼. 생산관리. 나머지는 뭐 보전. 행정청이 아닌 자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 새로 공공시설을 설치할 때 새 것은 관리청에 무상. 기부채납했으니까 이 안 되면 기부채납. 뭐라고요? 기부채납. 그리고 헌 것은요. 종래의 공공시설은 자 허가 받은 자에게 행정청이 아니니까 설치 비용 실비만큼 무상기소인가요?